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도 잘 지내셨죠? 이번 영상은 라스타 제품의 레드불 알비 십구입니다. 최근에 레고에서 레드불 RB 이십 버전으로 발매가 되었잖아요. 정식 발매가가 이십팔만 구천구백 원으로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할인해서 이십만 원대 초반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구만 원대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입니다. 레고의 정가와 비교하면 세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할인가에 구매한다 해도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렇게 가격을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가격을 제외한다면 레고사의 제품의 기믹이나 조립의 방법이 훨씬 더 재밌어요. 자, 그렇다면 제품의 특징이나 레고사와의 비교는 조립 영상 이후에 살펴보고요. 박스 아트부터 볼게요. 자, 우선 박스 아트를 살펴보면 트랙 위에 차량이 있는데요. 합성의 퀄리티가 많이 떨어집니다. 상부에는 레드불 정식 라이센스를 표시했어요. 뒷면에는 slick 타이어 강조와 차량의 디자인이 있습니다. 박스를 열면 그래픽으로 된 소박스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열면 따로 박스 패키징은 안 되어 있어요. 넘버링은 십삼 번까지 있지만 제품 브릭은 팔 번까지입니다. 핀들은 따로 있는데요. 저는 이 방식이 더 좋더라고요. 리무버도 넣어주었는데 너무 큽니다. 휠 커버와 soft axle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따로 패키징을 해주었어요. 휠은 앞뒤 폭이 다르고요. 안쪽 디자인은 같습니다. 타이어는 slick 타이어이고요. 사이드 월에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보통은 패드 프린팅을 사용하잖아요. 하지만 이 제품은 이렇게 눌렀을 때 프린팅의 갈라짐이 너무 쉽게 갈라집니다. 불량은 아닌데 프린팅에 신경을 많이 안 썼어요. 레고사를 보면 이렇게 해도 전혀 갈라짐이 없었거든요. 카다 제품도 갈라짐이 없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많이 갈라집니다. 그리고 안쪽을 닦아보면 이렇게 지저분한 이물질이 있어요. 먼지는 아닌 것 같고요. 고무에서 나온 것 같은데 내장 모두 이런 것 같습니다. 냄새도 고무 냄새가 많이 나요. 휠도 닦아봤는데 다행히 휠은 깨끗합니다. 스티커는 데칼 스티커와 일반 스티커를 주었고요. 일반 스티커는 퀄리티가 안 좋아요. 스티커가 얇습니다. 자, 이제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첫 장에는 제품의 자세한 스펙이 쓰여져 있고요. 다음 장은 라스타 제품의 메인 샷이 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도 배경만 다르게 되어 있는데 합성이 너무 조잡합니다. 다음 장은 매뉴얼 제품과 모터 제품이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이 제품은 모터가 없는 제품이에요. 뒷장에는 품번은 따로 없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단계는 rear assembly를 만들어 주는데요. 우선 사각형 모듈을 만들어 주는데 이 모듈에서 서스펜션 arm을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상부에 차동 기어 모듈을 장착을 해주고 뒤쪽으로 프레임을 장착을 해줍니다. 상부에 upper suspension arm도 붙여주고요. 휠 허브 모듈도 장착하는데 라스타의 제품은 중국 브릭치고 간편하게 조립이 되기 때문에 조립이 어렵지는 않아요. 작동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차동 기어와 연결이 잘 되었는지 확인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쪽으로 동력을 전달할 수 있도록 axle도 넣어주고요. 링크도 달아줄게요. 링크가 차량의 상부에 있고 바퀴의 아래쪽에 있으면 pushrod 서스펜션이잖아요. 쇼옵쇼버 브릭도 장착을 하고 상부에 모듈을 만들어서 그대로 쇼옵쇼버 브릭을 고정을 시켜줄게요. 운행 중에 범프를 만나면 바퀴가 올라가고 로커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스프링이 압축이 되는 구조가 pushrod 방식입니다. 그리고 하부에 디퓨저도 달아주고 End plate도 장착을 해주는데 실차량에서는 rear wing의 end plate가 길다랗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부 프레임도 모듈을 만들어서 이렇게 부착을 해주면 되는데요. 상부 쪽의 패널과 연결하기 위해서 base brick들을 위쪽에 만드는 작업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향과 핸들의 연동을 만드는 axle을 장착하면 첫 번째 단계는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front assembly와 사이드 하부 패널을 만들어주는데요. 서스펜션 arm을 먼저 만들어주고 바로 wheel hub brick을 장착을 해줘요. 그리고 wheel deflector도 상부에 끼워줍니다. 바퀴를 장착하면 이런 느낌이겠죠. 이게 완성된 모듈인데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조립은 레고만큼 쉽게 되어 있어요. 여기 그대로 axle에 끼워주고 앞쪽에 rack 기어와 pinion 기어를 장착하고 나서 바퀴 조향을 위해서 안쪽에 bevel 기어도 넣어주고요. 쇼옵서버도 장착을 하고 나서 이탈되지 않도록 brick으로 마무리해주면 조향은 완성이 돼요. 콕핏은 생각보다 공간이 적고요. 앞쪽에 steering wheel을 넣어주고 테스트도 해봅니다. 사이드 하부 패널은 모듈을 미리 만들어 놓고 하나씩 부착하면 간단하게 진행이 되고요. 스트레이크 모듈도 장착을 하는데 이십일 년까지는 이 부분에 barge board가 있었거든요. 뒷차량의 downforce가 회복되지 않고 근접 주행이 불가능해서 추월을 어렵게 만들어서 barge board가 없어지고 비슷한 역할을 하는 스트레이크가 생겨났어요. 이제 상부 쪽에 air intake를 표현한 패널도 장착을 해주면 두 번째 단계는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제품은 모터가 없는 옵션이지만 모터를 장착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도 남는 모터로 이렇게 운행을 해봤는데요. 제공된 기어는 빠른 속력을 내지 못해요. 위쪽에 패널이 있으면 중량 때문에 더 느릴 것 같지만 어쨌든 움직이는 기능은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를 빼고 이 부분에 엔진을 만들어서 장착을 해주는데요. 엔진은 V형의 육 기통인데 레고 맥라렌과 같은 형태예요. 자, 세 번째 단계는 차량의 상부 패널을 만들어 주는데요. 우선 nose section 부분을 조립해서 장착을 해줍니다. 이렇게 axle을 넣고 빔을 넣어서 채워주면 되는 방식인데요. 이런 게 좋긴 한데 printing이 아니라 나중에 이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요. 이런 조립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side pod에서 air intake 쪽을 장착해주고 나서 side pod도 몇 개의 모듈을 사용해서 만들어줍니다. 완성된 모듈은 차량이 이렇게 부착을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뒤쪽에 각도를 주었는데 상당히 잘 나온 디자인 같죠. 콕핏 주위에 모듈도 붙이고 사이드 미러도 장착을 해줍니다. 사이드 미러는 이전에 제가 일 대 삼십이 스케일의 라스타에서 보여드렸던 사이드 미러와 같은 디자인이에요. 자, 이제 엔진 커버를 만들어 볼 텐데요. roll hoop에 부착이 될 base frame을 먼저 만들어주고 양쪽의 패널을 부착을 해줍니다. 이 모듈은 엔진룸 뒤쪽 모듈이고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커다랗죠. 중앙에는 shark fin도 이렇게 부착을 해주고 전에 만들었던 모듈과 결합을 시켜줍니다. 완성된 모듈은 차량의 상부에 장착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렇게 장착하면 엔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요즘 F1 트렌드가 엔진 커버를 쉽게 탈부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는데 이 제품이 이십삼 년도에 발매가 되어서 엔진 커버는 최신의 트렌드가 아닙니다.
Halo는 soft axle로 만들어 주었고요. 위쪽에 roll hoop도 장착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커버 쪽에 shark fin 패널도 장착을 하면 세 번째 단계는 마무리가 돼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front wing과 rear wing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nose cone을 먼저 결착을 해주고 양쪽으로 front winglet을 장착을 해주는데요. 바닥면을 보고 장착할 수 있게 설명서가 되어 있어요. Front wing은 winglet을 뒤쪽에도 추가를 더 해주는데 nose cone 쪽은 패널을 고정하지 않고 그냥 공간에 억지 끼워 맞춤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splitter를 표현한 모드를 부착을 해주는데요. 이 부분은 splitter가 아니라 앞쪽에 winglet을 표현해 주었어요. 마지막으로 양쪽에 end plate를 장착해주면 front wing은 간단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완성된 모듈은 차량의 nose section에 결착하면 되고요. Rear wing도 네 개의 axle에 쉽게 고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간편하게 결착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머플러와 rain light brick도 뒤쪽에 붙여주면 차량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품의 조립 영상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십만 원 이 정도 값어치를 하네 라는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니면 어, 생각보다 좀 더 괜찮은 제품이네 라는 생각이 들으셨을까요? 저는 이 제품을 조립하면서 레고사의 RB20 버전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확실히 가격이 비싸면 비쌀수록 제품의 quality가 많이 높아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라스타 제품에서는 마세라티나 아우디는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이 제품은 다 좋은데 스티커가 너무 안 좋습니다. Nose section을 보면 brick들로 라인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걸 스티커로 표현했을 때 스티커의 이질감이 아주 많았어요. 스티커는 두 종류인데 decal 스티커와 일반 스티커를 함께 사용했거든요. 제품에 스티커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멀리서 보면 아주 멋진 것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이런 데까지 붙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우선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면요, 상당히 좋아요. F1 차량들의 디자인은 어떤 제품이라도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치오지는 콕핏 쪽에는 없고요. Nose section 쪽에 있는데 여기 위치가 많이 불편해요. 일반적으로 roll hoop 뒤쪽에 있는데요. 이 제품은 앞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손잡이인 기어를 뺄 때도 axle이 머리가 없는 axle이라서요, 기어만 빠져버리거든요. 혹시나 남는 axle이 있다면 머리가 있는 axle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End plate는 시스템 brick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쉽게 빠지거든요. 이런 조립도 아우디 제품의 rear wing과 같은 방식이라 내구성이 약합니다. 엔진 커버도 탈착이 안되지만 상부 쪽에는 axle을 제거하면 이 부분만 탈착이 가능한데요. Axle을 빼는 것도 아주 힘들어요. 탈거를 해도 엔진은 거의 안 보입니다. 그리고 side pod 쪽에 빨간색 brick이 있잖아요. 이 부분은 실차량의 라인을 표현을 해주었는데 그냥 스티커로 처리해도 될 텐데요. Brick으로 표현해서 생뚱맞기는 해요. Rear wing의 flip은 고정식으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조립하면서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이 차량의 장점이 생각보다 많아요. 레고에도 없는 slick 타이어의 앞뒤 폭이 다른 타이어를 넣어주었고요. 리바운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Side pod와 floor 부분을 정확하게 나눈 디자인도 실차량과 비슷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라스타의 장점이죠. 디자인이 너무나도 잘 나온 파츠입니다. 조립하는 과정이나 브릭들의 컬러 코딩도 잘 되어 있어요. 조립하면서 브릭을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이 차량의 최고의 장점은 바로 모터를 넣어서 작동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단순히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입니다. 조립의 난이도를 굳이 따지자면 오가 제일 어렵다면 이 점 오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초등학생 고학년이 조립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난이도예요. 레고사와 이렇게 두어도 디자인으로는 엄청 못난 것도 아니에요. 자, 이제 레고사와 비교를 해볼 건데요. 사실 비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레고사가 더 좋아요. 그래도 저도 궁금했던 부분이 있어서 같이 살펴볼게요. 자, 우선 조립의 난이도는 둘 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레고사의 제품은 조립하면서 오, 이게 되네 라고 조립하는 과정 내내 아주 흥미로웠거든요. 하지만 라스타 제품은 쉽네 쉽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엔진 기믹은 당연히 레고사의 기술력이 더 높죠. 에너지 회수 시스템인 이알에스 시스템도 표현이 되어 있지만요. 라스타는 모터 옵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엔진 피스톤만 표현이 되었습니다. 서스펜션 arm도 당연히 레고사는 최신의 더블 wishbone brick을 사용했고요. 라스타는 서스펜션 arm brick을 사용했어요. 헤일로는 둘 다 soft axle을 사용했는데 카다의 킥 자오버를 생각한다면 두 제품 모두 비슷합니다. 레고사는 휠 deflector가 바퀴와 함께 작동이 되지만 라스타 제품은 고정인 것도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front wing의 end plate는 이렇게 테크닉 brick으로 해야 단단하게 고정이 되잖아요. 시스템 brick은 내구성이 너무 약합니다. 그런데 가격을 생각해 보자면 레고사의 제품이 할인해도 이십이만 원, 이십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하지만 이 제품은 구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레고사와 비슷한 디자인이고 디자인적으로도 전혀 레고사에게 꿀리지는 않습니다. 물론 레고의 아이덴티티와 레고의 브랜드를 원하시면 레고사의 제품을 구매하는 게 당연히 맞고요. 레고사의 제품이 조립의 기믹이나 조립의 재미가 훨씬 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보시고 레고사의 제품과 라스타의 제품을 비교하셔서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는 유월 달이잖아요. 유월 신제품을 영상으로 저는 다시 돌아올게요. 자, 오늘 하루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